안녕하세요. 차 꾸미는 꿈 미스터카입니다. 카니발 작업 중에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라고 하는 작업이 어떤 작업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실내 바닥 모노륨 장판 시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장판은 멋진 것도 있고 깔끔한 것도 있는데 청소하기 편리하기 위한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아이들을 키우는 차량이다 보니까 음식물을 먹기도 하고 뭐 과자를 흘리기도 하고 그때마다 순정 바닥은 청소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청소하기 싫게 물걸레만 가지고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는 게 모노륨 장판이고 가장 기본적인 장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모든 업체가 다 똑같은 품질에 똑같은 제품의 그 퀄리티가 나오는 게 아니랍니다. 어떤 게 대충대충 엉망인 업체고 저희는 어떻게 작업하고 있는지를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꼼꼼히 보시고 정말 제대로 하는 업체가 어떤 업체인지 판단하시는 기준이 좀 됐으면 하는 생각에 저희 자랑을 함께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품질 불량이죠. 들뜸, 본드를 적게 사용했기 때문에 완전히 밀착이 되지 않고 쭈글쭈글 울렁울렁하는 현상이 보이게 되는 거고요. 특히 칠 인승 같은 경우는 sinking 부분이 저렇게 그냥 덮어버려서 어, 보기 싫게 시공을 해주는 게 있고요. 업체들도 원가 절감을 많이 하게 됩니다. 충분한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 아주 조금 부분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쉽게 떨어지고, 어, 정말 군데군데만 조금씩 쓰는 업체들이 많이 있죠. 장판은 실내 청소부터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게 될 그 장판은 사용할 순서에 따라서 미리 본드를 뿌려서 자연 건조를 시키고, 차량에도 뿌려서 자연 건조를 시키고 한 군데 한 군데 포지션을 나눠가면서 시공을 하게 됩니다. 칠 인승 보통 이 상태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예쁜가요? 저희 같은 경우는 입체 성형을 해서 굴곡진 부분을 최대한 살려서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냥 붙여버리는 일반적인 제품하고 저희들이 성형을 해서 패턴을 해드리는 거하고는 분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빨리빨리 많이 많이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꼼꼼한 과정을 거치고 충분한 건조 시간을 두면서 성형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면 저희 하루에 많이 해봐야 두 대밖에 할 수가 없어요. 싸게 싸게 빨리빨리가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저희같이 작은 규모의 업체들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좀 더 꼼꼼하게 충분한 양을 사용하면서 손님들이 어디에 갔을 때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